자, 할로윈 식사를 하려고 왔습니다. 슈퍼 마스터즈 패키지 어, 연법 열 장을 어떻게 어거지로 모았습니다. 총 스탠은 한 천 개가량 쓴 것 같고요. 어, 그러니까 스노우맨과 호박, 펌프킨을 적절하게 믹스해 가지고 교환을 했습니다. 연법이니까 한번 기대 좀 하고 돌려보도록 할게요. 즐거운 식사. 음. 아, 코로나 문자 때문에 끊겼는데 어, 과연 티켓에 이변이 있을지. 진짜 미치겠다. 야배? 와, 넘길게요. 이런 영양가 없는 식사.